네, 안녕하세요. 드럼스틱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어, 지금 회사 일도 너무 바쁘고 지금 이제 코로나가 미국은 백신이 이제 세 가지 종류의 백신이 나와서 사람들이 거의 다 맞고 다시 사람들이 이제 나와서 활동을 하기 때문에 그 고기에 대한 소비가 엄청나게 많아졌어요. 그래서 지금 회사 일이 너무 바빠서 제가 회사 일도 하면서 또 이 일도 하기 때문에 예, 영상이 오랫동안 좀 올라가지 못했습니다. 죄송하게 생각하고요. 네, 오늘은 그 이제, 어, 요새는 제 채널을 보시고 이제 이메일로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지금 하루에 한 두 건 정도씩 그 이메일 문의가 꾸준히 오거든요. 그리고 이제 한국에 계신 분들도 많고 또 미국 안에 계신 분들도 많이 있는데, 그래서 이제 오늘은 그 사연들을 좀 소개해 드리면서 거기에 이제 따른 설명을 좀 드릴까 합니다. 네, 그 얼마 전에 이제 온 이메일인데 좀 사연을 좀 보면서 같이 설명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드럼스틱님. 알게 되어 반갑습니다. 궁금한 거 여쭙겠습니다. 제 딸아이입니다. 에프원으로 커뮤니티 칼리지에서 재학 중에 있으며 여학생입니다. 학비나 체류비 문제가 만만치 않기에 영주권을 취득한 후 학업을 이어나가는 게 좋은 방법 같아서 문의드려 봅니다. 그곳 에이전시에서의 비숙련 영주권 승인율과 지금 드럼스틱님을 통하게, 통해 진행을 하게 된다면 영주권 승인을, 승인을 받아 일을 시작할 수 있는 시점까지 그 어느 정도의 시간이 필요한지요. 또한 영상을 보니 지금은 여성분이 한 분도 안 계시다고 하시는데 그럼 여자아이인 제 딸이 가서 적응하기가 많이 어려울 수 있을까요? 마지막으로 진행하게 된다면 비용은 어느 정도가 준비되어야 하는지도 많이 궁금합니다. 너무나 많은 커뮤니티 정보 속에 드럼스틱님의 영상을 보면서 왠지 진실된 설명과 공감해 주시는 이런저런 말씀들이 신뢰가 가서 이렇게 메일 보내봅니다. 바쁘신데 읽어주셔서 감사드리고 답글 기다리겠습니다. 예, 라고 그 이제 보내주셨어요. 어떤 그 구독자분께서. 그래서 이제 요거를 바탕으로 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우선 그 우리 회사에 이제 여자분이 다 없다고 전에 그 영상에도 이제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어, 이분은 제 영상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보신 분 같아요. 제가 약간 그 초반 영상 쪽에 이제 여자분들이 다 이제 계약 기간을 채우고 나가서 더 이상 없다고 그랬는데, 그 여자분들, 특히 한국 여자분들이 오면 그 가는 포지션은 정해져 있습니다. 그 제 영상을 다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주로 그 베트남에서나 베트남이나 중국 또는 그 동남아시아 그쪽에서 미얀마라든지 이쪽에서 오신 그 분들은 주로 이제 debone이라 그래서 이렇게 뼈를 발라내는 부분 부서가 있어요. 그쪽으로 이제 많이 가고, 그분들이 이제 손도 작고 이렇게 손이 빠르기 때문에 그쪽으로 많이 가고, 한국 분들 중에 이제 남자분들 이렇게 좀 키가 크고 등치가 큰 분들은 그 cut-up이라는 부분으로 많이 그 좀 빠집니다. 저도 뭐 키가 뭐 백팔십 정도 이제 돼서 이게 저도 힘은 별로 없는데 이렇게, 이렇게 좀 보기에 등치가 커 보여서 cut-up으로 빠졌는데, 거기는 이제 닭을 주로 이제 포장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박스가 사십 파운드 박스라서 그 사십 파운드가 십팔, 십팔 점 일사 킬로그램이거든요. 그래서 그 박스에 닭을 담아서 이렇게 포장하는 건데, 그 박스를 일일이 다 들지는 않습니다. 들지는 않고 그 이제 기계에서 처리돼서 이제 닭이 떨어지면 그 박스를 그 닭이 떨어지는 곳 밑에 이렇게 놔두는 거예요. 그래서 놔뒀다가 이제 사십 파운드가 차면 이렇게 컨베이어 벨트로 보내는 그런 일을 하는 거지, 그 정말 힘든 일, 그러니까는 그 사십 파운드짜리 박스를 그 팔렛에 이렇게 오십 개, 육십 개씩 쌓는 일들은 그 흑인 친구들이 대부분 합니다. 흑인이나 그 멕시칸 친구들이 대부분 하고, 그 한국 사람들은 이제 아무리 등치가 크다 그래도 이 주로 이렇게 닭을 그 포장 박스에 담는 일을 주로 합니다. 그리고 한국 여자분들은 박스 룸으로 주로 가세요. 박스 룸이나 큐에이로 가는데, 박스 룸이나 큐에이 이런 거는 제 영상 초반에 보시면 알겠지만 이제 그 회사에서 하는 일, 파트별로 하는 일 정리해 놓은 영상이 있는데 그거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그 박스 룸은 이제 말 그대로 그 종이 박스를 이렇게 접는 건데, 종이 박스 접는 것도 기계가 다 접습니다. 기계가 다 접고 거기에 이제 그 젖은 고기를 담아야 되기 때문에 비닐을 씌우는 일을 하는데, 그 비닐 씌우는 일을 한국 여자분들이 주로 하십니다. 그래서 그 일은 뭐 이제 어떤 일이든 오래 하면 팔이 아프고 힘들죠. 근데 이제 난이도도 거의 없고 조금만 적응되면 힘들지 않은 일이기 때문에 아마 오늘 이렇게 저한테 문의 주신 분은 아마 만약에 이제 저한테 접수를 하셔서 영주권을 받고 회사 가게 되면 요런 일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어, 또 한국 여러분, 여자분들이 이제 꼼꼼해서 큐에이라는 거를 많이 하세요. 근데 큐에이는 말 그대로 이제 품질 퀄리티를 이렇게 검사하는 일이거든요. 그래서 각 라인에 이렇게 여러 가지 라인이 잘 씻기고 있는지, 소독하고 있는지, 또 박스를 규정대로 잘 처리하고 있는지, 얼음이 제대로 채워졌는지 요런 거를 체크하는 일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그 회사가 이제 고기를 처리하고 이런 일이지만 거의 뭐 사무직에 가깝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런 일을 많이 하기 때문에 그렇게 큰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그 학비, 체류비 문제 때문에 영주권을 취득한 다음에 학업을 이어나가는 방법 이렇게 이라고 저한테 보내주셨는데 이거 정말 좋은 방법입니다. 지금 저희 회사에 있던 그 여학생분들이 한 네 분 정도 됐었는데 네 분? 다섯 분? 이렇게 됐었는데 그분들이 다 대학교 다니다가 그 영주권을 받아서 조금 더 저렴한 학비로 다시 학교를 다니려고 오신 분들이에요. 그래서 그분들이 일 년 채우고 바로 다시 학교로 공부하러 갔기 때문에 지금 없는 거고, 계속 이제 또 뭐 여자분들이 이제 들어오거나 이렇게 되면 또 그 여자분들은 계속 들어와서 일을 하게 되겠죠. 예, 그런 거라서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영주권 승인율은 뭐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본인의 문제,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뭐 미국에 와서 뭐 마약 사건에 연루됐다든가 뭐 교통사고를 크게 내서 뭐 사람을 이렇게 죽게 했다던가 또는 뭐 살인사건에 연루됐다던가 이런 그 완전 중범죄 있잖아요. 그런 거에 연루되지만 않으면 영주권 취득하는 데는 백 퍼센트 문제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요런 거는 따로 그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어, 진행 비용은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리긴 좀 그렇고 저한테 이메일을 주시면 그 이제 따로 안내를 해드리고, 어, 이분께도 제가 따로 안내를 해드렸으니까 그 부분은 해결이 되셨을 거라고 봅니다. 네, 지금 뭐 요새 이제 미국은 다시 분위기가 거의 코로나 이전으로 돌아가서 지금 이제 미국에서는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맞은 그 바이러스가 아니고 백신이죠. 백신 맞은 분들은 이제 마스크를 안 쓰고 댕겨도 된다고 이렇게 공식적으로 그 얘기를 해요. 그래서 백인, 흑인 분들은 거의 뭐 마스크를 안 쓰고 다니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다시 이제 고기 소비가 엄청나게 많아져서 정말 바쁜 나날을 지내고 있습니다. 네. 어, 네, 오늘 여기까지 그 들어주셔서 방송 유튜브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또 궁금한 점이나 제 방송을 보시고 여러 가지 궁금하신 점 또는 그 정육 처리 기사를 통해서 영주권을 받고 싶으신 분들 저에게 이메일 보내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